아주미 게임 방송 놀러 올 거지?
다음 판 플레이하러 가봅시다. 아, 그래요? 아직 터지진 않았어요? <laughs> 다행이다, 다행이다. 나 몇 판 못 해봤단 말이죠. 빰빰빰빰빰빰. 아, 그리고 오늘 토요일 저녁이라서 더 그런가 봐요. 토요일 저녁이라. 응? 취소? 취소? 이건 또 처음인데? 아, 저격하는 분들. 이걸 어떻게 저격을 해? 아. 쭈, Let's go! 출발! 그렇지. 그렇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서 점프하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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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얘들 안 돼. 한쪽으로 쏠리고 그런 거 안 좋아. 그렇지. 가서 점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니야, 여기서 대기, 대기. 이거 떨어지죠? 이거 대기해야 돼. 자, 올라가서 점프하고, 여기서, 오, 절로, 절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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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좋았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침착하게. 여기서 올라가서 이쪽으로 가서 가고. 그렇지, 그렇지. 균형을 맞춰야 돼, 얘들아. 그렇지. 균형을 맞춰야 돼, 균형을. 응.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아니야, 아직 아니야. 오호. 아직 아니야, 친구들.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그렇지, 지금! 지금 나이스, 지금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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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오케이. 그렇지, 퍼져야 돼. 한쪽으로만 가면 그거 안 되지. 그렇지. 아하. 지금 타이밍 한번 놓쳤죠? 타이밍 한번 놓쳤어. 그렇지. 딴다. 그래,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서 지금 대기 타고 있다가 점프. 점프! 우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호, 안 돼요. 지금 한쪽으로 쏠렸어요. 우후! Let's go! 들어가자! 뿅! 우후! 빠밤, 빰, 빰, 빰! 우후! 난 들어갔지롱! <laughs> 완벽했다. 시소는 완벽했다.
아이고, 우리 늑대탈 큰 친구 아쉽게 또 떨어져서 다시. 그치, 그치, 거기 대기 타야 돼. 그치, 올라갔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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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럼 또 떨어져. <laughs> 이과 그 자체라고요? 나 이과긴 했는데. <laughs> 아, 늑대가. 응, 응. 안 돼, 안 돼. 얘네 글로 가면 친구야. 글로 가면 안 돼. 기다려야 돼. 그렇지, 그렇지. 잘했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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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아니, 아니야. 대기, 대기. 그 떨어진단께. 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대부분 뉴비예요, 뉴비? 빠라바라빰. 의상을 보면은 좀 알 수 있구나. 2라운드, 우리 어디로 보낼까요? 두둔, 뜬, 뜬, 어? 징크스? 저 이것도 처음 해보는 건데요? 감염을 시킨다고요? 빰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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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 어이? 빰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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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 얘를 이렇게 잡으면 되나? 유후! 이렇게 막 잡으면 되나? 이렇게 잡으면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감염이 된 거예요? 내가 지금 좋은 거예요? 아니면은 내가 감염이 된 거예요? 이거 우리 팀이잖아, 근데. 유후, 일로 와봐. 오케이, 저 친구 감염됐고. 빰빰빰빰빰. 우히. 깨끗한 친구를 찾아야 되는데. 빰빰. <clears throat> 어? 뭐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겼나봐요? 내가 오케이, 2라운드까지. 후후. 19명 남았다.
살금살금? 아, 이거 한 게임 끝나고 나면은 결승전 간다고요? 가짜 타일을 피하고 결승전에 도달하기. 이것도 아줌마의 촉을 믿습니다. 자, 파이팅! 아줌마의 촉은 이거지. 우리는 가 그냥. 오이! <laughs> 우후! 가 그냥, 가 그냥 막 가, 막 가버려! <laughs> 막 가면 돼요, 여러분. 그냥 막 가면은 이렇게 친구들이 알아서 떨어질 거라고. 우히, 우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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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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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 어? 딴, 딴, 딴. 뚜, 뚜, 뚜. 뚜. 야! 그렇지! 성공! 몇 명 떨어졌지? 아, 이제 결승. 결승, 결승! 결승, 결승! 뭐 나올까요? 공 떨어져요. 공 떨어져요? 아니, 쟤넨 6명이고, 우리가 6명이다. 우리가 6명이고 저기는 5명인데? 어떻게 해야 돼? 이거를 저쪽에 넣어야 되는 거야? 아니면은 우리 쪽에 넣어야 되는 거야? 축구예요, 축구? 그렇지. 아, 야, 아직 못 넣었어? 야! 아니, 아니. 야! 나 축구 이런 거 할 줄 모르는데? 어떻게 해야 돼? 이걸 잡아야 되나? 공을? 안 돼! 안 돼! 안 돼! 가지 마! 공 가지 마! <laughs> 그렇지! 방어, 막어, 막어, 막어! 막어! 얍! 얍! 이거 아니야? 안 돼! 아줌마는 축구를 해본 적이 없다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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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빡! 빡! 아닌가? 아니야, 쟤네가 지금 유리해. 그렇지, 그렇지, 공! 아이, 잉? 안 돼, 우리 쪽으로 다 가고 있어.
안 돼! 안 돼! 쟤네가 세 골이나 넣었어. 나 여기서 방어해야겠다. 야! 아! 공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 점프를 해서. 얘가 잘하는데, 얘가? 얘가 잘하는데? 빠방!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막어, 막어, 막어. 막어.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잘한다. 파랑이 잘한다. 점프를 해서. 야! 아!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이제 몇 초만 막으면 돼, 몇 초만. 2, 1, 땡! 우후! 우후! 결승전! 결승전! 잘한다, 잘한다. 결승전. 뭐가 나오죠? 회전하는 점프 showdown? 바닥이 무너진다고요? 왠지 파란색 바닥. 오호, 왜? 그렇지. 뚜뚜루루뚜 뚜뚜 뚜루 뚜 뚜 뚜루 뚜뚜뚜뚜. 야, 너 나 잡고 그러지 마. 우후. 우후. 그렇지. 그렇지. 이제 셋이 남았어요, 이거. 오케이, 둘. 나이스. 우헤이. 아니야, 자꾸 그러지 마. 오헤이. 잠깐. 성공? 이거 뭐야? 뭐야, 나 성공한 거예요? 나 우승? 뭐야, 이거? 와! 와! <laughs> 나 했어! <laughs> 왜 나 우승한 거예요, 여러분? 나 왕관 준 거야, 지금? 아닌가? 와! 왕관!
영상이 즐거우셨나요? 그럼 밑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